그렇지. 팟찌까지 나이스 좋구요. 흥. 야, 멋있어. 뭐야? 뭐지 이거? 뭐지? 에? 어? 자, 시메트라. 야타 오케이. 아, 야타잖아. 시겁했잖아. 한조.
한조 디바.
그래 빠지고.
오, 그래 빠졌거든요. 지금 한번 봐주세요. 지금 밀어낼게요.
예.
하나, 둘, 셋, 고.
겐지 개피.
호구, 호구, 호구 이 층, 호구 이 층.
호그컷이야.
그러면 들어갈게요.
디바 알맹이야.
야타 필인데.
소하나 컷. 괜찮아. 다 잡았어요. 야타 컷. 그렇지. 뒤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저거 필이야.
에이, 못 잡음. 아, 저 잡았으면 개이득인데. 우리 틀 없어, 기들.
와, 진짜 한조 존나 세다. 가면 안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다시 갑시다, 우리. 이거 제 궁 같이 바꿔 갈게요.
한조공 팔십 퍼센트.
제 궁 바꿔 갈게. 지금 어차피 우리 없어가지고 못 가. 뒤로 빼봐요. 안 죽기만 하면 돼. 안 죽여도 되니까. 안 죽여도 돼. 빼봐. 불안하다. 그래 빠지고 상대. 우리 빼봐. 아니, 이거 의미 없는 대치 안 해도 돼요. 우리 트레 이제 왔어. 가자. 잠깐만. 아, 제발 터치지 봐봐. 아, 왜 뭐 하는 거야? 우리 디바 없어요.
앞으로 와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와자, 앞으로.
가자, 가자. 이 가, 디바 없어도 가야겠다, 이건. 뒤에 호그. 호그 개,
겐지 짤.
호그 오른쪽 길. 디바도.
디바 보는 중.
디바 알맹이에요.
송 하나, 송 하나 바로 볼게요.
송하나 개피.
호구 보는 중, 호구, 호구.
호그 컷.
한조 뒤 한조 뒤 한조. 아, 저 밸런스 병신개 진짜.
됐어. 아니야, 거쳐 먹어, 거쳐 먹어.
막을게, 막을게. 내, 여긴 내가 막을게. 루시우.
겐지 no skill, 겐지 no skill.
아, 뭐야. 오케이, 컷.
힐 받고 올게요.
거점. 루시우 개피.
겐지 짤, 겐지 짤.
루시우 컷이야. 디바 봐요, 디바.
바티면 초월나와.
저 개피.
바티면 초월나와.
나이스.
아, 게임 진짜 밸런스 병신같이 만들었다.
아, 나이스. 좋구요. 딜금 그대로 봐가지고 난전이 난전이 지속되기 때문에 브리기테만한 캠프만 챔프가 없죠, 진짜. 이런 난전이 있어. 이런 난전이 지속이 돼. 그러면 브리기테 최강입니다. 진짜 누구, 누가 막을 거야? 어, 누가 막으려고? 아무도 못 막습니다. 예. 절대 못 막죠, 그죠? 이런 난전 지속되면은 브리기테 절대 못 막는 거예요. 개이득이죠? 좋구요. 좋았어. 아, 너무 좋았고. 진짜 딱 이런 상황에 브리기테가 제일 좋아, 진짜. 어, 누가 막아, 진짜. 절대 못 막죠? 아, 애들 브리기테에 대한, 브리기테에 대한 지금 토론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뭐 너프 먹는, 뭐 너프 먹는데요? 궁 너프 먹는데요. 그래봐야 방벽은 그대로인데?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어? 그러니까 이게 근데 얘네들도 장점만 생각하니까 그런 거야. 파르시 이런 거 나오면 답도 없다니까. 모든 장점만 생각하면 다 개사기야. 어? 생각해봅시다. 장점만 생각해서 봐보자. 디바 봐봐. 궁 몇 개를 막아, 매트릭스로. 어? 그냥 개사기죠, 그쵸? 장점만 생각하면은 뭐 솔저 궁, 뭐 맥크리 궁, 뭐 다 막아. 어? 매트릭스 개사기죠? 그렇게 보면은, 그렇게 장점만 생각하면은 디바가 또 제일 사기고 한조도 제일 사기야. 어? 한조도 뚝배기 다섯 방 때리면은 그 윈스턴 녹아내리잖아, 그치? 장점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어? 자, 가자. 어, 힐도금이네, 내가.
원숭이.
겐지, 윈디, 엔트인디.
리퍼까지 있어요. 리퍼 개피.
리퍼 개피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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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잠깐만, 제가, 아, 제발. 아, 나 밀렸어.
너무 무리야, 너무 무리.
밀렸어.
네, 들어와요.
와, 우리 너무, 너무 앞으로 갔다.
이건, 이건 힘들겠다.
아, 이거 너무 앞으로 갔다. 큰일 났다.
이러면 빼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늦게 죽지 말고. 늦게 죽지만 마요.
아, 이거 야타로 바꿈 죽으면.
아, 위도. 아, 진짜 딱 늦게 죽고 있네, 딱. <laughs>
먹으러 뺄게.
어떻게 저렇게 하, 저렇게 하지? 뭐 없어요, 위도 참고로.
그만, 그만. 원숭이 개.
오케이. 겐지컷 나이스. 위도 쟤는 못하는 애야.
아, 이거 들어와서 필인데.
어. 딱 못하는 애야. 자, 리퍼 망령아 빠지고.
이 오른쪽에 리퍼 있어. 오른쪽에 리퍼 있어.
오른쪽에 리퍼, 오른쪽 리퍼.
리퍼.
오른쪽 리퍼, 여기, 여기, 여기. 오른쪽, 오른쪽. 어, 거기. 개피 아니었네?
빼요, 빼요, 빼요.
뺄게요.
알갈 알갈 알갈.
어, 우리 파라 조심.
우리 파라네? 리퍼라서 파라 됐구나.
겐지 궁 있어요, 조심.
인사 뛰고.
나한테. 어, 나이스.
나이스.
겐지.
야타 볼게.
겐지 일 층에. 야타컷.
와, 리퍼 개뻘.
겐지 볼게, 겐지.
겐지 개피. 아, 잠깐만. 겐지, 디바 알맹이요. 오케이, 나이스. 자, 무리하진 않을게.
음, 무리하지 마요.
네, 무리 않을게요. 윈스 살 수 있어?
왼쪽에 원숭이.
궁 썼어요.
그래, 나이스.
방벽 받아야 돼, 나한테. 나한테 방벽 받아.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아, 됐다, 됐다.
여기 앞에 야타 재워놨어. 누가 한 명 와봐.
하나, 둘.
안 돼.
지하에 지하에 겐지.
원, 디바 봐요, 디바, 디바, 디바.
루시우 컷, 루시우 컷.
지하 겐지 한 번만 봐줘요. 지하 겐지 피 없어 얼마. 리퍼하고 둘 다 있어 지하에.
오케이, 오케이. 리퍼 개피, 리퍼 개피요. 망령 없는 리퍼. 컷. 나이스.
겐지 필! 앞에 겐지 필!
자, 궁 또 오십 퍼센트 찼어.
트레인 뒤에! 겐지 필! 저거 튕기기도 없어. 지풍도 없고. 나이스.
나이스. 궁 또 육십 퍼센트. 자, 궁 차는 속도 사기죠? 어, 그냥 사기입니다.
쟤네 디바 자폭궁 있고 힐러궁 안 썼으니까 있을 거고 리퍼궁 있고.
오케이 오케이. 겐지궁은 썼고.
리퍼궁에 디바궁은 무조건 있어요. 힐러궁 몰라.
초월이다.
근데 필.
쟤네 비트.
원숭이 봐도 돼. 원숭이 봐도 돼 이거.
오케이, 원숭이 개피어 컷.
탁, 탁
힐 밴 다수. 그렇지. 오케이, 얘 디바 궁 썼어. 개이득이야. 뭉쳐봐요 나한테. 나 궁 쓸 거야. 이러면 파라도 오겠지? 소리 듣고. 그치. 어, 이렇게나 아까 A 거점에서 빠지지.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어, 아까 A 거점에서 이렇게나 딱 오지 그냥. 어?
얘네 오른쪽.
오른쪽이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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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네.
오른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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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방패밀기 써버렸어. 근데 얘네 안 죽죠. 지금 방벽 이미 받은 상태야. 미안한데 우리 팀들은 이미 피 이백짜리가 삼백오십이 된 상태야. 미안한데. 어? 파라가 죽질 않을걸? 나이스. 게이득이죠?
쟤네 브리기테 나옴.
네, 브리기테.
아나님 뒤에 힐 좀. 아나님 뒤에 힐 좀.
치료해드릴게요.
게이득 좋구요.
백글자.
됐지?
뭐야, 리퍼 여기 방 안에 있다.
윈스 윈스.
힐 밴, 오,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컷 리퍼 컷.
쟤네 힐 밴 다수임, 우선. 하나 재워놨다.
우리 안 죽어도 돼. 안 죽어도 돼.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뭐야 얘.
랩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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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트.
나한테 나 궁, 궁 썼어요. 나한테서 궁 받아. 거점 디바 보자. 알맹이 디바.
아이고 이거 오른쪽에 맥크리.
힐 밴 다수.
나이스.
리퍼 내 앞에.
또 왼쪽에.
뭐야 어디 갔어? 디바 컷이야. 괜찮아. 이득이야. 아 그렇지. 너무나 이득이죠? 넘나 이득이구요. 리퍼가 내 앞에서 궁 쓰면 안 되지. 리퍼야. 어? 내가 방패벽이 빠지지도 않았는데 내 앞에서 궁 써버리면 뭐야. 방패로 밀어달라는 뜻밖에 더 됩니까? 어? 그대로 밀어드렸습니다.
나 봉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봉싸움 갈게요. 제 봉싸움 갈게요.
좀 맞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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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봉싸움.
디바인 뒤에 리퍼. 리퍼 컷이야. 힐 줬어. 브리기테 잡는 중.
송하나 재워놨어. 송하나 재워놨어. 송하나 뒤에 재워놨어.
브리기테 개피, 브리기테 컷이고.
한 명만 와봐. 송하나 여기 재워놨다고. 한 명만.
하나?
나이스.
마지막 윈스턴 뭐야. 받아라 윈스턴. 나한테 뭉쳐봐요. 나 뭉쳐봐. 파라도 주고 와야지. 그래도 그래도 좀 밉지만 그래도 줍시다. 네, 궁 쐈다. 나이스.
외주 맥크리. 맥크리 힐 밴.
와, 씨.
괜찮아. 끊었어.
일 들어오는 거 봐.
어디가 안 들어오죠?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아나보다 힐 잘 넣었지, 그치? 난전이 지속되고 상황 자체가 브리기테가 힐 넣기 아주 좋은 상황이죠, 그쵸? 그렇지. 팟찌까지 나이스 좋구요. 흥. 야, 멋있어. 뭐야? 뭐지 이거? 뭐지? 에? 어? 야, 이런, 야, 이, 야, 잘못, 이거 잘못 나온 거 아니야?